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황교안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지금 함께하고 있는 포럼 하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전에 저희 캠프에서 열리고 있는 용산 포럼 행사가 마쳐졌습니다. 교수들 또 현장 전문가들 한 20여 분이 모여서 <clears throat> 발제 듣고 또 질의응답하는 이런 방식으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하는 마음으로 끝까지 지켜봤습니다. 오늘 주제는 보수란 무엇인가 하는 주제로 갑론을박 많은 논의가 있었습니다. <clears throat> 보수란 무엇이냐라고 하는 것은 동서양을 막론하고 또 고금을 막론하고 계속 이야기가 되는 주제지요. 저는 보수 진보를 간단히 생각합니다. 보수라고 하는 것은 헌법을 지키는 세력이 보수고 헌법을 바꿔나가자고 하는 세력이 진보라고 말할 수 있죠. 좀 종북 좌파 이런 개념으로 말한다고 하면 우리 헌법 가치를 파괴하는, 명시적으로든 <clears throat> 또 숨어서든 우리 헌법 가치를 파괴하는 것이 진보다. 소위 종북 좌파다. 말이 진보라고 하니까 좀 그런 오해의 소지도 있는데 저는 요새 그래서 종북 좌파라는 말을 쓰고 있습니다. 이 포럼의 가장 중요한 것은 역시 지속성이라고 생각합니다. 잠시 모였다가 흩어져 버리면 이야기한 것들이 그냥 하늘에 공중에 떠가는 것이죠. 그런데 다행히 지금 우리 저를 돕고 있는 이 포럼은 용산 포럼으로 이름 지금 지어져 있습니다만은 벌써 한 2년 이상을 그렇게 이어오고 있습니다. 저는 이런 지속성이 굉장히 귀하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clears throat> 정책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또 용산 포럼 얘기를 하니까 저도 저의 비전에 관한 이야기를 간단하게만 말씀드린다고 하면, 저는 초인류 정상국가를 만들겠다, 이런 비전을 가지고 있습니다. 초인류 정상국가. 첫째는 비정상이 아니라 정상인 나라. 왜곡된 것이 아니라 정의가 구현되는 정상인 나라. 둘째는 정말 초인류, 정수리 정자, 윗상자 쓰는 세계에서 우뚝 서는 앞서가는 나라, 이런 나라를 만들겠다는 것이 저의 비전입니다. 이런 것을 위해서 오늘도 용산 포럼을 열고 많은 교수들, 현장 전문가들이 같이 했습니다. 국민 여러분, 그런데 이런 것은 특정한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국민 여러분들도 여러 기회에 많은 사람들과 좋은 토론 모임들을 많이 하시면 그게 바로 또 정책 모임이 될 수가 있는 것이죠. 하나의 좋은 모델이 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한 주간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 금요일입니다. 편안한 저녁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